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짠! 너무 이쁘죠? 지금 보시면 짜임이 되게 예뻐요. 보이세요? 제가 손잡이도 달고 안감도 이렇게 똑딱이로 해서 달았어요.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정장에도 어울리게끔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가방 하나, 명품백 하나 만들러 출발해볼까요? 숄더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준비물은 저는 산타클로스 털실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바늘은 사 점 오 밀리미터 쓸 거예요. 두 가지 색상을 이용한 숄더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코로 사십 코 잡아줄 거예요. 코 잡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올려놓은 게 있죠? 자, 이렇게 저는 오십 코를 잡아주었어요. 코를 잡고 실을 남, 남길 때 실을 좀 여유롭게 남겨주세요. 나중에 이걸로 가방 옆에를 꾸밀 거거든요. 필요한 건 한 코 고무뜨기 뜰 거예요. 한 코 고무뜨기를 뜰 건데, 한 코 고무뜨기 뜨는 법 모르시는 분들은 첫 코 일단은 겉뜨기 해주세요. 첫 코 거르지 않아요. 무조건 뜨는 거예요. 첫 코 겉뜨기, 실 안으로 돌려서 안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를 해주세요. 저는 사십육 코만 잡았어요. 겉과 안을 한 번씩 뜨는 거를 한 코 고무뜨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쭈르륵 오는 거를 한 단을 뜬다고 하잖아요. 한 코 고무뜨기, 한 코 고무뜨기 두 단 뜰 거예요. 지금은 한 단째 뜨고 있는 거고요. 막 시작했죠. 한 코 고무뜨기. 이거를 두 단 뜰 겁니다. 자, 저는 첫 번째 단 한 단째 뜨고 있고요. 겉뜨기 한 번, 안뜨기 한 번을 반복했어요. 그랬더니 끝에가 안뜨기로 끝났습니다. 안뜨기로 끝났기 때문에 겉뜨기로 떠주셔야 돼요. 한 코 고무뜨기, 또 겉뜨기를 떠줘야겠죠? 첫 코 거르지 않고 무조건 떠주세요. 첫 코 겉뜨기, 실 돌려서 안뜨기, 이런 식으로 또 쭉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떴기 때문에 한 코 고무뜨기 두 단이 된 거죠? 한번 떠보세요. 자, 저는 또 한 단을 다 떠줬어요. 겉뜨기 뜬 데는 안뜨기를 넣어줬죠. 지금 보시면 무늬가 딱 보이네요. 겉뜨기 두 개, V자 하나, 두 개, 그리고 안뜨기 하나, 매듭이 가로로 띄 있죠? 이런 식으로 두 단씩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데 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몇 단을 떴지? 세 단째인가? 큰일 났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여기는, 여기는 꼬랑지가 안 달려있죠? 그리고 여기는 꼬랑지가 이렇게 달려있고요. 꼬랑지가 안 달린 쪽에서 출발을 하실 때는 그냥 바로 밑에 코를 따라 떠주시면 돼요. 안뜨기죠, 여기는. 안뜨기, 안뜨기. 첫 번째 코는 알아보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두세 번째 코를 봐주시면 되는데, 세 번째가 안뜨기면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할 차례죠. 꼬랑지가 없는 쪽에서 출발할 때는 보이는 대로 떠주시고요.
꼬랑지가 있는 데서 출발할 때는 반대로 떠준다고 생각을 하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색깔, 이 색깔 실로 원하시는 만큼 한 코 두 단 멍석뜨기라고 합니다. 이거를 한 코 두 단 멍석뜨기라고 하는데요. 한 코 고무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뜨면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와요. 한번 쭉 떠보세요. 지금 보시면 살짝 올록볼록한 무늬가 보이죠? 그러면 이제 실 색깔을 바꿔줄 건데요. 이 높이는 여러분들이 뜨고 싶은 만큼 뜨셔도 되고요. 물론 색깔 안 바꿔도 돼요. 그리고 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얇게 저처럼 적, 적당히? 뭐 이건 제 기준이니까요. 저는 이제부터 실 색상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당히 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바꿀 색상 실을 가져오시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뭘 뜰 차례지? 이제는 안뜨기를 뜰 차례죠. 안뜨기를 뜰 차례예요. 모양을 보니까 겉뜨기가 세, 세 번째 코에 겉뜨기가 하나, 두 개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뜨기 할 차례죠. 안뜨기를 하듯 바늘을 찔러 넣어주시고요. 새로 할 실을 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때 실을 걸을 때는 짧은 실, 그러니까 거는 실이 뒤로 가게, 그 다음에 긴 실, 뜨는 실이 앞으로 오게, 내 앞으로 오게 해서 바로 그냥 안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물론 많이 늘어나죠. 많이 늘어나는 거는 실을 이렇게 좀 당겨주시면 돼요. 원래 처음에는 다 늘어나요. 불안하신 분들은 묶으셔도 돼요. 그리고 또 겉뜨기 떠주세요. 이렇게, 어, 바꾸고 싶을 때 색상을 바꿔서 뜨던 대로 똑같이 무늬를 넣어서 떠주세요. 계속 뜨던 대로 한 코 두 단 멍석무늬 계속해서 쭉쭉쭉쭉 떠주시고요. 첫 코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때는 그냥 실을 좀 당겨주면서 하시면 자리를 잘 잡아요. 계속 계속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마음껏 뜨셨나요? 이렇게 뜨고 싶은 만큼 떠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만큼을 접어서 나는 이 정도 사이즈의 가방이 가지고 싶다 하는 정도로 떠주세요. 저는 이 정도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랑 맞춰서 파란색을 나머지를 떠줘야겠죠? 일단은 색깔을 이거를 얼마나 했는지 까먹었으면 무늬를 세면 돼요. 편의상 이제 보면 우리가 두 단씩 무늬를 했잖아요. 이렇게 봅시다. 둘둘 둘둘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두 단씩 여덟 번을 했, 했네요. 그러면 여덟, 여덟 번 무늬를 넣으면 돼요. 두 단씩 여덟 번을 똑같이 떠주면 되겠죠? 또 여기서 다 마음에 들 만큼 떴으면 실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실을 잘라서 우리 배색하는 거 제가 일전에 알려드렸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실을 짧은 거를 바늘 뒤로 넣고 앞으로. 이거는 겉뜨기는 안뜨기는 동일해요. 그쵸? 뜨는 실을 앞에다가 놓고 겉뜨기 해주고요. 실이 좀 늘어나겠죠? 어차피. 하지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그 다음에 안뜨기.
이렇게 무늬를 총 여덟 번 해주시면 돼요. 무늬를 맞춰서. 이제 똑같이 나머지만 뜨고 코 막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뜨셨으면 이렇게 한번 대서 무늬가 얼마만큼 잘 맞나 한번 맞춰보시고요. 코를 막을 때는 바늘을 바꿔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을 바꾸는 이유는 항상 코를 막고 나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늘어나죠, 코 막은 부위가. 그래서 바늘을 작은 걸로 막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늘을 잡아서 일반 코막음 해주세요. 이렇게 실을 앞으로 돌려서 안뜨기 하나 떠주세요. 실이 이렇게 앞에 있지만 이거를 뒤에서 잡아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덮어 씌워 주시고요. 실을 다시 뒤로 돌려서 겉뜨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한 코 고무뜨기를 뜨듯이 계속 일반 코막음대로 코를 덮어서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렇게 코를 다 막았죠. 예쁘게. 코를 다 막고 나면 한 코가 남아요. 이럴 때 실을 좀 여유롭게 남겨주세요. 왜냐면 이 실로 꼬맬 거거든요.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살짝 벌려주세요. 살짝 벌린 후에 이 동그라미 안에 실 꼬랑지 통과해서 쭉 잡아당겨주세요. 끝부분에서 이렇게 쫑쫑쫑 당겨주면 이렇게 코가 막혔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무늬가. 무늬가 너무 이쁘죠? 여기가 좀 불안하신 분들은 매듭을 한번 주세요. 어차피 여기는 꼬매면서 나중에 실을 숨겨도 되는데 불안하신 분들은 살짝만 묶어주시고요. 돗바늘 마무리가 자신 있는 분들은 돗바늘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돗바늘이 너무 힘들고 귀찮아서 한번 코바늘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코바늘이 좀 더 쉽다고 생각해서 둘 중에 마음에 드는 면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 보시면 실을 연결을 해갖고 이렇게 튄 부분이 있어요. 실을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못난 부분이 보이게 해서 꼬매야 됩니다. 못난 부분이 보이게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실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코바늘은 칠 호 쓰도록 할게요. 칠 호 코바늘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세요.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코에 바늘 머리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첫 코에 바늘 머리 넣어주고 좀 펼쳐서 보면 여기도 첫 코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실을 걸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됐네요. 두 번째 코에 정확하게 방금 들어갔던 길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죠? 뒤에까지 완벽하게 같은 코에 들어갔으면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넣어주고 그 바로 뒤에 코에 넣어주고, 이게 안뜨기와 겉뜨기가 번갈아 가면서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직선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빼뜨기.
직선으로 넣어서 한번, 아이고, 짧은뜨기 아니고 이렇게 끝까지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앞뒤로 정확하게 꽂아서 빼뜨기 해주고요. 제가 끝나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아주 맨 끝에까지는 안 들어가셔도 되고 들어가셔도 돼요. 어차피 가방이라 끝에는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 끝까지 이렇게 빼뜨기를 한 후에는 실을 잘라주세요. 실을 잘라주시고 그냥 쭉 당겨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 뜬 가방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 가방이 예쁘게 완성이 됐어요. 이제 손잡이 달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아, 아, 이쁘다. 다 만들었다. 손잡이 달아야지.